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우 지성아 어깨가, 지성이 어깨 넓어.
어깨가 왜요? 너무 좁나요? 너 지금 너무 넓게 나오는데? 아, 천러 왜 이렇게 어려 무겁냐? 운동도 안 하면서.
나는 운동 안 하거든.
그러니까 부럽네.
근데 지성이는 진짜 근육이 쩔잖아. 한번 보여줘.
아야야야.
아 여기만. 여기만.
아, 어떡해. 저희가 1월 1일 날 딱 보여드릴게요.
금강?
아니? 조만간. 1000만 하트. 천러 하트. 옛날에 이거 있었지 않냐? 그 너 옛날에 그 추잉껌 때 진짜 웃겼어.
아, 이거.
진짜 웃겼어.
아, 나 진짜 그때 너무 어렸어.
진짜 어렸어. 그때 귀여웠지. 지금도 어리대요. 20살이면 막 어려.
어리죠. 아직은 어리죠.
20살 때 데뷔하는 사람도.
20살은 어려.
응.
21살은 늙었어. 그래서 나한테는 그냥 공공즈가 늙었어.
아 진짜. 아 그것 때문에 아
아직 제노 형, 재민 형, 해찬 형, 런쥔 형 다 귀여워.
귀엽지. 아 우리가 제일 형 같잖아.
맞아. 우리가 형이야.
<laughs> 그래. 야 천지의 고민 상담소다 지금. 오랜만이다.
오, 고민 상담소인데 고민 상담 절대 안 한다.
절대 안 하지. 그냥 우리끼리 떠드는 거죠.
맞아요.
어떻게 그렇게 웃겨?
우리가 그렇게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웃겨? 아니면 어떻게 웃길까?
웃는 아,
질문이 뭔지 우리 지금 일단 상담을 해야 돼. 그래서 질문을 알고 그래서 다시 상담을 해야 돼.
그치. 얘들아 나 오늘 중간고사 봤는데 내 기준으로 좀 약간 연습한 것보다 잘 안 나왔대. 공부한 것보다. 그게 난 이게 너무 억울해 진짜. 항상 연습하고 진짜 연습한 것보다 무대에서 더 안 나왔어. 좀 아쉬워. 그러면 좀 되게 억울하잖아. 아 나 이 정도 진짜 아닌데 나 더 잘하는데 뭔가 그동안 노력이 약간 좀 unbelievable 되는 것처럼 거품처럼 뭔가 되는 것 같고 그러잖아.
근데 어쩔 수 없이 이미 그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긍정적으로 봐야 돼.
그치, 이미 지나갔어. 맞아 맞아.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다음번엔 절대로 이런 실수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더 열심히 하면 무조건 잘 되게 했어.
맞아요.
좋은 실패를 하신 것 같아요. 되게 그러니까 막 실패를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정말 다음 성공으로 가는 좋은 지름길.
<laughs> 좋은 실패. 실패도 좋은 거지. 실패 있어야 성공하지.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오늘 미술 테스트래요. 잘 보라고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무슨 미술 테스트.
미술.
미술 테스트인 줄 알았어.
마술?
미술 테스트.
미술?
미술.
미소? 미소! 아, 미소 테스트.
미소 테스트.
아.
그래서 미술 테스트 잘하려면 천지의 말은 들으면 안 돼요.
맞아요. 정확해요.
맞아요.
진짜 저희가 하는 말을 정확히 반대로 하시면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
너의 제정신으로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난 시험을 많이 봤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지만 너무 이거 만약에 놓치면 나 망한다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
아, 맞아요.
그냥 살살 생각해야 돼.
인생의 한 부분이다. 약간 이런 느낌.
이래야 잘할 수 있어.
시험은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렇죠.
천지 이것저것을 빨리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부터 천지 나올 때까지 <laughs> 자는 거죠.
네, 쭉 자는 거죠. <laughs> 동면?
이래야 10초? 10초밖에 <laughs> 안 걸릴걸?
그러네요.
나도 그럴까? <laughs> 빨리 보고 싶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하다. 약간 이 편으로 날 것 같지 않아? 너무 분량이 많이 났어.
그런가?
엄청 내가
근데 나 지금 살짝 요리하고 싶어.
지금? 지금? 여기서?
아니 여기서 말고 빨리 <laughs> 빨리 요리하고 싶어.
아, 그래. 배고프지 약간.
<laughs> 아니 배고픈 게 아니라 약간 배우고 있는 거 있어.
아, 저번에 했던 것처럼 돼지고기.
요즘 많이 배우고 있어요 또.
진짜 근데 원래 머리색이랑 되게 다르다. 어떻게 보면 갈색이었는데 원래 뭐야?
아니 방금 소리 없어서.
맞아.
<laughs> 너무
그래도 고민 상담소니까.
제 고민은 프렌즈 너무 재밌어서 어떡해요?
아니 근데 이거 이제 곧 있으면 가야 돼.
곧 있으면 가야 돼.
응, 가야 된다.
내 눈이 왜 이렇게 부었지?
<laughs> 그렇게 하지 마. 너무 얘가 너무 웃길 수도 있어.
왜?
너무 가까이 되면 안 돼.
지성이도 엄청 약간 이미지 관리하는 이런 걸 좋아.
이미지 관리?
뭔가 약간 못생기게 보이면 안 되는 게 이런 걸 좋아.
절대 안 되지.
나는 상관없는데.
아, 근데 사실 왜냐면 팬분들이 우리 이제 막 이상한 모습이나 뭔가 좀 못생긴 모습 보고 싶지 않을 거 아니야.
근데 이미 잘생긴 멋있는 모습 많이 봤으니까 그래서
그니까 더 그렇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그치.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갑자기 못생긴 표정. 야, 쟤 왜 저래?
뭘 누구지?
<laughs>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뭐야, 너 왜 저래?
나 원래 이래.
<laughs>
천러가 너무 좋아서 고민이래.
제가 한 못생긴 셀카 한 10개 보내주면 별로 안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저를 너무 좋아하신다면 저한테 말하고 제가 딱 못생긴 셀카 10장 보내드리겠습니다.
10장 딱 역대급으로.
네. 맞아. 이래야 안 좋아질 거예요.
예. 그래요.
만약에 그것 때문에 더 좋아해지면 그럴 수 없어요.
천러 너무 좋아하면 안 돼요, 그냥.
<laughs> 맞아.
그거 안 되지. 지금 우리 가야 되는데.
스포할게. 가야 돼?
조금만.
안 돼. 가면 어떡해. 나 V앱 하면 3시간 정도 하거든.
그래. 천러 가, X 누르자. 너가 X 누르자고. 빨리 눌, 빨리 X 누르자.
힘들어.
안녕, 안녕. 인사, 인사, 인사. 안녕.
와, 내 손 왜 이렇게 빨개?
봐봐.
봐봐, 봐봐.
아니, 여기서 그렇게 안 빨간데. 어? 괜찮아.
어, 뭐야? 똑같. 너 봐봐, 이렇게 봐봐.
안 보여. <laughs> 너 손 때문에 안 보여.
아니, 너 여기 보면 돼.
아, 그러네. 이렇게 보면 되네. 천재인데?
아휴, 진짜.